콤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써요.
오, 여기서 잘 뛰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멀티 선수는 저희가 세븐에서 보여줬던 뭐 도발 제트 어퍼 그리고 브라이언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퍼포먼스를 다 보여주는 선수거든요.
이거 벽 깨졌습니다.
이것도 멀티 콤보 나오나요? 멀티 콤보 나오나요?
자, 또 한 번 날리고
아, 이것도 벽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히트 쓰나요? 아니면 아, 왼쪽에 불이 켜졌죠?
그러면서 와, 콤보 보세요.
드디어 버섯을 먹었습니다.
와, 이러면서 다다다닥 때려주고 콤보 보세요.
아, 네.
마무리. 아트 콤보였어요.
자, 벽의 모든 수단을 이용해서 이렇게 끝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찍고 와, 왼어퍼 근접 싸움은 니나가 좋거든요. 그거를 뭐 하이킥이라든가 무릎이라든가 라이팅 원잽으로 끊어야 되는데 느리기 때문에 잘 버텨야 되긴 해요.
자, 왼업. 네, 사이드 킥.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그런 부분에서 일양손이라든가 아니면 히트를 켜야 되는데 와, 이거 헬브링거 맞추고 벽까지 가거든요.
하단. 오! 자, 찍고 상황도 만들어집니다만, 오!
이러면 콤보 어렵거든요. 콤보 어렵거든요.
자, 이걸 또 억지로 끄집어내서 콤보를 넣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위에 체력 밑에 불이 켜져 있거든요.
네, 버섯 먹었죠.
그렇죠. 이러면 기술들이 강화가 되면서 히트 키고 콤보 보세요.
찍고, 자, 도발야 하면, 자, 그래도 스프링 킥.
이러면 거의 마무리되는데요. 히트 대시. 근데 체력이 채울 게 많습니다.
잡기.
다시 한번 2타.
하단? 우와!
와, 쪽이 이기고 있긴 하거든요.
어퍼. 근데 이렇게 한번 멀티가 가져가면 다음 라운드에 인페스티드가 반격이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왼어퍼 2 쌍장을 아직까지는 아껴놓고 있습니다.
어!
와, 이거 알았죠. 2타 상단.
아, 거리를 좀 잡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보였던 콤보가 어려운 콤보예요.
네, 잡기.
근데 오히려 조화가 됐고 이거 히트 켜주면서 마무리되는 각까지 보고 있는 인페스티드 선수거든요.
왼 어퍼. 찍었어요?
그 히트 내 쌍장 강제 이선다. 저 발코니 브레이커도 깨주면서 콤보를 때려줄 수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또
아, 이렇게. 오, flying wheel.
이거 콤보 봐야 되는데 콤보 토네이도 시키고 벽까지 가죠.
벽에서 파파파파팍.
그러니까 브라이언은 결국 콤보는 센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맞히기까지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이제 강화됐거든요.
이쪽도 파크 지르고 오!
오, 하단 흘렸습니다.
이거 체력이 찬다는 게 문제거든요. 체력이 차고 있어요.
뒤로 빠지고 히트.
그리고 히트를 이용해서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는 캐릭터거든요.
아, 카운터! 이거 이대로 간다면 네, 레이자트.
이거 끝날 것 같거든요. 와. 그러니까 니나 자체가 워낙 고점이 높은 캐릭터여서 역전이 좀 괜찮은 캐릭터거든요.
네,
지금도 보시면 다양한 장소에서 콤보가 연결이 됩니다.
연결시켰습니다.
그 부분 divine으로 콤보 넣었다는 것 자체가 숙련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네, 하이킥 연계.
그리고 이제 횡신 쌍장을 맞았기 때문에 조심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카운터를 노리는 접근전을 선택하고 있는 멀티.
그렇죠. 와, 이거 아가메 베기로 engage 발동됐고 이거 이번 거에 모든 걸 쓰겠다 이런 거거든요.
아, 그러나 이런 카운터가 많아질수록 브라이언이 좋거든요.
이제 히트 키고 벽으로 보내야죠.
벽으로.
아니 콤보 왜 이렇게 잘 때리나요?
아, 옆벽 잡는 움직임.
그리고 오, 설마 이러면 벽까지 갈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어퍼.
벽에서 또 셰켄 압박을 견뎌야 되거든요.
원투 다시 한번 왼어퍼에서 하단.
아니 콤보 양 선수 미쳤습니다.
짠손 끊었습니다만 이 잡기를 견디지 못합니다.